안녕하세요. 융합생명공학과 4학년 이세영입니다. 저는 같은 학과의 윤용준 학생 그리고 T세포 융합연구실의 박지훈 선배와 같이 팀을 구성하여 T세포 융합연구실에서 B-GCTI 프로젝트를 수행하였습니다. 저희 연구팀은 종양 환경에서 세포 내 소기관인 소포체에 발생하는 스트레스가 면역세포인 T세포의 표면 단백질 발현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T세포는 후천 면역을 담당하는 주요 면역세포 중 하나로 항원 제시세포를 통해 외래 항원을 인식하여 활성화됩니다. T세포의 다양한 표면 수용체들은 T세포의 활성화뿐만 아니라 분열과 이동에 기여합니다. 이후 T세포는 같은 항원을 가지고 있는 세포를 인식하여 다시 활성화되어 세포를 사멸시킵니다. 따라서 T세포가 정상적으로 면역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표면 수용체의 적절한 발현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표면 수용체들은 세포 소기관인 소포체에서 생성된 후 세포막으로 이동됩니다. 하지만 다양한 요인에 의해 소포체 내의 환경에 항상성이 유지되지 못하면 소포체 스트레스를 겪게 되고 세포는 사멸하게 됩니다. 이러한 소포체 스트레스가 발생하면 우리 몸에서는 IRE1, ATF6, PERK와 같은 소포체 스트레스 센서 단백질을 통해 Unfolded Protein Response, 이른바 UPR이 활성화되고 이들을 통해 소포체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기 위해 다양한 메커니즘이 활성화됩니다. 종양 미세환경이 T세포 내에서 이러한 소포체 스트레스를 유도함이 관찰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바탕으로 저희 연구팀은 종양 미세환경의 인자들이 T세포 내 소포체 스트레스를 유도하고 이는 표면 단백질들의 생성 및 이동을 방해하여 T세포의 활성화 및 항암 면역 기능을 억제할 것이라는 가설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 T세포의 면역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탐색하여 면역 치료제의 효과를 증진시키는 방안으로 적용 가능할 것이라 기대됩니다. 특히 면역 항암제 일종인 CAR-T세포는 표면 단백질을 발현하여 암 특이적 항원을 인식하기 때문에 표면 단백질의 발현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본 연구를 통해 CAR-T세포가 보다 안정적으로 발현하여 치료 효과를 제고할 수 있는 방안을 알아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선행 연구로 murine primary T세포와 세포주에 소포체 스트레스를 유도했을 때 표면 단백질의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각 UPR 세 가지 pathway의 독립적인 역할을 규명하고자 각 UPR 센서가 knockout된 세포주를 CRISPR Cas9 시스템을 이용하여 구축하였습니다. CRISPR Cas9 시스템은 유전자 편집 기술 중 하나로 특정 gene을 조작하기 위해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Cas9 효소는 타겟 유전자에 존재하는 PAM 서열을 가이드 RNA를 통해 인지하여 이어지는 19개의 뉴클레오타이드를 조작합니다. 지금부터는 저희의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 설계한 실험 과정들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CRISPR Cas9 시스템에 필요한 가이드 RNA의 cloning을 진행하였습니다. 제한 효소를 사용하여 가이드 RNA 발현용 벡터를 자른 후에 가이드 RNA와 ligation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후 이를 competent cell에 transformation하여 세포 내에서 증식시킵니다. 이후에 세포 내의 플라스미드를 추출하고 sequence를 조회하여 제대로 ligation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절차를 밟습니다. 다음으로는 transfection과 transduction을 차례대로 진행합니다. Human은 primary cell을 확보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희는 human acute leukemia 세포주인 Jurkat의 가이드 RNA를 도입했습니다. 이 세포주에는 저희가 미리 Cas9 효소를 transduction을 통해 도입하였고, 이 효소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이드 RNA가 타겟하는 서열을 인식하여 자르게 됩니다. 다음은 낙아웃이 제대로 진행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한 절차를 거칩니다. 세포에서 genomic DNA를 추출하여 타겟 유전자를 PCR로 증폭시킨 뒤 삽입 및 삭제가 일어난 indel 서열을 인식하여 자르는 T7 endonuclease 1이라는 효소를 사용해 T7 endonuclease 1 assay를 수행했습니다. 전기 영동을 통해 band size로 knockout 되었는지 여부를 최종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T7 endonuclease 1 assay의 원리를 짧게 설명하자면 CRISPR Cas9으로 인해 indel이 일어난 DNA와 그렇지 않은 DNA가 PCR 과정에서 denaturation과 annealing을 반복하면서 총 3가지 유형의 double strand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때 T7 endonuclease 1 효소는 mismatch가 일어난 heterodimer를 인지하고 이를 자르는 전기영동을 통해 확인하면 다음과 같이 세 가지 밴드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UPR 센서가 낙아웃 되었는지 확인했다면 마지막으로 RNA 수준에서의 발현을 관찰할 수 있는 qRT-PCR과 단백질 수준에서의 발현을 관찰할 수 있는 Western blot 및 FACS와 같은 분석기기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UPR 센서 단백질 knockout에 의한 UPR 관련 유전자 또는 표면 단백질의 발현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이때 포도당 결핍 종양 미세환경을 모방하는 in vitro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포도당 분해 과정 및 단백질 당화를 억제하는 2-deoxy-D-glucose, 이하 2DG를 세포에 처리하여 소포체 스트레스를 유발하였습니다. Jurkat cell line에 2DG를 12시간 동안 처리하여 ER 스트레스를 유발시킨 후 RNA를 추출하여 ER 스트레스 관련 유전자인 XBP1 total, XBP1 spliced, ERDJ4, GRP78 CHOP의 발현을 qRT-PCR을 통해 RNA 수준에서 확인한 결과입니다. 2DG를 처리한 그룹에서는 2DG를 처리하지 않은 컨트롤 그룹에 비해 모든 ER 스트레스 관련 유전자의 발현이 높게 나타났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자료는 Jurkat cell line에 ER 스트레스가 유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AB Figure 1은 이전과 동일한 분석 방법을 통해 T cell membrane protein인 TRAC와 costimulatory signal을 담당하는 CD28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Jurkat cell line에서 2DG를 처리할 경우 다음과 같이 컨트롤 그룹에 비해 TRAC와 CD28 모두 유의미한 변화가 있었으며, 특히 우리 연구진은 2DG 처리 시 CD28이 유의미하게 증가한 결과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따라서 CD28의 발현이 2DG에 의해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되어 CD28을 단백질과 표면 수준에서 각각 분석하기 위해 Western blot과 flow cytometry를 각각 진행했습니다. 진행 결과 qRT-PCR의 결과와 상반되게 2DG 처리 시 CD28의 발현 수준이 Western blot과 flow cytometry에서 낮아졌으며, 특히 Western blot은 CD28이 거의 발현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CD28의 발현이 central dogma의 각 수준에서 2DG에 의해 다르게 조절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ATF6 gene의 knockout을 확인했습니다. ATF6는 주요 ER 스트레스 센서 중 하나로 ATF6 knockout cell line을 이용하면 ER 스트레스 발생 시 특정 막 단백질의 발현이 ATF6 signaling pathway와 연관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므로 knockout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 자료는 저희가 실행한 T7 endonuclease 1 assay의 결과로 knockout 그룹에서 3개의 밴드를 확인할 수 있었고, genomic DNA를 추출하여 sequencing을 조회한 결과를 종합하였을 때 UPR 센서의 knockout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각각 wild type jurkat T cell line과 ATF6 knockout Jurkat에 2DG를 처리하여 몇 가지의 UPR 센서의 발현을 qRT-PCR을 통해 확인한 결과입니다. ER 스트레스 관련 유전자인 XBP1 total, XBP1 spliced, ERDJ4의 발현을 통해 wild type Jurkat cell line뿐만 아니라 ATF6 knockout cell line에서도 2DG가 ER 스트레스를 잘 유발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앞의 실험 결과에서 유의점을 보였던 TRAC와 CD28을 qRT-PCR을 통해 확인한 결과입니다. 먼저 이전 실험의 결과와 일치하게 wild type Jurkat에서의 CD28의 발현은 2DG 처리 시 증가합니다. 이 데이터에서 유의미하게 볼 점은 ATF6 knockout 시 CD28과 TRAC의 발현이 모두 증가하며 특히 2DG의 유무에 따라 ATF6 knockout cell line의 TRAC 발현이 상당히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2DG에 의한 ER 스트레스 유도가 ATF6 신호 경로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ATF6의 신호 경로에 의해 TRAC의 발현이 조절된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희 연구팀은 2DG를 이용한 ER 스트레스를 T셀에 유발시키며 ER 스트레스를 통해 다음 연구 결과와 같이 CD28과 TRAC의 발현이 조절되며 T셀의 막 단백질 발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증거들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CD28이 2DG 조건에서 RNA 단백질 수준에서의 발현이 상반되는 이유나 TRAC가 ATF6 pathway와 어떤 상관관계를 가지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규명하지 못했으며 이와 관련한 추가적인 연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번 연구를 요약하자면 저희 연구팀은 in vitro에서 tumor microenvironment를 모방하여 human acute leukemia 세포주에서 소포체 스트레스에 의해 T세포의 표면 단백질의 발현 변화가 있다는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현재 저희 연구팀은 ATF6 외의 다른 UPR gene인 PERK 및 IRE1이 활성화되었을 때 T세포 표면 단백질의 발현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알기 위해서 연구를 진행 중이며 세포 표면으로 이동하는 단백질의 발현 양상을 좀 더 자세히 규명하려고 합니다. 이 연구를 통해 T세포의 면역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탐색함과 동시에 더 나아가 보다 효과적인 면역 치료에 접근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의 팀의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